안녕하세요. 폼생폼사입니다. 저는 오늘 지금 차 안에서 그늘에서 좀 쉬고 있습니다. 예. 그늘에서 쉬면서 그냥 쉬기가 뭐해서 여러분들에게 음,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제가 오늘 말하려고 하는 거는 아파트를 대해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아파트, 아파트는 어느 지역에 사야 돈이 되느냐, 어떻게, 어떤 지역에 사야 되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그동안의 경험과 실전을 통해서 배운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아파트에 대해서는 그 경매에 임하셔도 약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선에 사, 에 근접해서 낙찰이 많이 되더라고요. 팔십이나 팔십오 퍼센트. 그럼 예를 들어서 십오 퍼센트라 하더라도 삼억짜리면은 사천오백만 원의 이익을 보는 거기 때문에 그 많은 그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지금 현재 경매에 나오면 감정가가 있습니다. 감정가. 근데 이 감정가는 일 년 전에 감정한 거예요. 일 년 전에. 그러니까 지금처럼 하락기에는 현 시세는 감정가보다 밑으로 떨어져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유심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감정가보다 높냐 낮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거든요. 이제 예전처럼 막 상승기, 아파트가 막 활황세는 일 년 전에 감정을 했기 때문에 지금 가격은 올라 있을 겁니다. 많이. 그러면 이런 거는 사시게 되면 많이 올라 있기 때문에 충분한 이득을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이게 하락기에 접어들게 되면은 이득을 못 보고 여러분들이 그 손해를 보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감정가도 중요한 그 거다. 감정가를 보실 때 여러분들이 충분히 생각을 하고 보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감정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듯이 그 감정가에 대한 거는 또 안 보이네. 차 안에서 강의를 하려니까 굉장히 복잡하군요. 잘 안 붙습니다. 이게 이게 또 그 기울어지기도 하고 아주 그 복잡 난하, 난해한 걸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 음, 부동산은 그럼 어떤 지역에, 이 감정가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감정가는 부동산의 하락기에는 감정가보다 시, 실제 시세는 좀 떨어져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사가 필요하고요. 부동산의 상승기에는 감정가보다 올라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감정가만큼 써도 먹을 수 있, 이익이 나는 겁니다. 예. 실, 실제 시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도 부동산이 하락기냐 상승기냐도 생각하면서 감정가도 생각해야 된다는 걸 잠깐 말씀드리고요. 그럼 어느 지역에 부동산을 사야 돈이 되느냐? 예. 어느 지역에? 부동산은 맞습니다. 아파트는 사람이 꼬이는 데에 사야 됩니다. 사람이 꼬이는 데. 신도시 쪽으로 무조건 사야 돼요. 당장 지금 아니라 하더라도 결국엔 신도시가 쪽이 오르게 돼 있습니다. 예. 소도시보다는 신도시, 광명 신도시나 뭐 여기 뭐 옛날에 했던 수원의 광교 신도시, 지금 동탄 신도시 뭐 이런 데는 지금 아파트 가격이 계속 그 약간 약간씩 상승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중에 만약에 동탄 신도시 같은 데는 앞으로도 비전이 많이 좋아요. 제가 옛날에 동탄 신도시 막 하락할 때 사라고 막 사람들한테 그랬는데 지금 동탄 신도시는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아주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많이 오른 데는 뭐 이, 삼억서부터 뭐 적게 오른 데는 뭐 한 일억씩 오른 것 같아요. 지금 부동산 하락기이기 때문에 그렇지 상승기에 접어들면 제가 봤을 때 한 칠, 팔억에서 십억씩은 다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도는 젊은이들이 이런 중소도시 가보면 먹고 살 게 없어요. 그런 젊은이들이 계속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는 계속 살아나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사실, 아파트를 산다면 아파트, 아, 내가 한채 사니까 안 오르면 어때 이렇게 생각하지만 만약 안 오르는 아파트 사게 되면은 굉장히 큰 낭패에 당, 낭패를 당합니다. 재산이 남의 건 다 오르는데 내 것만 안 오르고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올라가는 지역에 사야 된다. 예. 그리고 만일에 내가 샀는데 안 오른다면 그게 신도시에 있는 아파트면 언젠가는 오른다. 들고 있어 보면. 예, 언젠가는 한 번의 기회가 옵니다. 그때까지는 그럼 꾸준히 들고 있어야 된다. 이걸 말씀드리고요. 아파트 투자에서 여러분들이 그 이 너무 아파트 인테리어를 보고 있어요. 하, 인테리어가 너무 좋다 막. 그거보다는 위치하고 학군을 봐야 됩니다. 아파트는 반드시 대구라고 그러면 대구 지역은 수성구 지역이 가장 좋습니다. 예, 그런 데가 많이 오르고 있고, 음, 광주 지역 같은 경우는 상무지구 이런 데 아파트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요즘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요즘엔 가본 지가 오래되지 않아서. 그 다음에 그 목포 같은 데 하당지구 이런 데가 오래전에 김대중 대통령 계실 때 그 신도시를 만든 건데 지금은 많이 오르고 제일 비싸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제천 같은 데를 보면 강제동, 예, 원주를 보면 단계동이나 단구동 뭐 이런 데가 많이 올랐습니다. 예. 또 뭐 뭐 부산으로 보면 해운대, 우동 뭐 이런 데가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예, 그런 거로 보면은 대단지에 학군이 좋아야 된다. 물론 교통도 중요합니다. 교통과 학군이 좋은 대단지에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또한 아파트는 오백 세대가 넘는 단지로 들어가야 된다. 천 세대가 넘으면 넘을수록 좋아요. 많으면 많을수록 그런 단지로 들어가야 되고, 음, 아파트 사실 때 제가 보니까 고층 저층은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진 않아요. 물론 나중에 팔 때 삼, 사층보다 십 층, 이십 층이 팔기는 좋습니다. 금방 내놓으면 금방 팔려요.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고층에 오르면 저 그 아파트 단지에 고층에 오르면 저층도 따라 오르더라고요. 가격 차이만 조금 있을 뿐이지 큰, 크게 뭐 그 안 팔리거나 뭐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그 부동산 아파트 투자에 나, 나서려면 지금 같은 하락기에 그 좋은 위치를 잘 찾아서 좋은 곳에 투자하면 돼. 지금 같은 그 서울 같은 데로 보면은 광명 신도시나 하남 신도시, 예, 아니면 광명 지역에 재개, 철산동 이런 데 재개발 지역이 있습니다. 그런 재개발하는데 지금 약 한 육억, 칠억 정도 한대요. 예. 근데 그렇게 사놔도 불과 좀 있으면 십억, 십오억 이렇게 넘어갈 겁니다. 예. 대한민국은 지금 계속 성장 중이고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 대한민국이 일본처럼 폭락하는 경우는 아직, 아직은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습니다. 예. 제가 알기에 일본처럼 폭락하려면 정확한 건 아닙니다. 저도 뭐 정확한 사람은 아니지만, 음, 삼십 년은 후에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삼십 년 후면 저는 죽었겠죠. 예? 죽거나 아니면 골골하고 있거나, 그죠? 예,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래서 그, 그때가 되지 않을까. 예. 근데 저는 사실 제가 부동산을 현역에서 일을 하면서 저보다 잘하는 사람을 보지 못했어요. 예. 저보다 열심히 하고 저, 저같이 열정을 가지고 저같이 생각하고 저같이 노력하는 사람을 보지 못했습니다. 예. 저도 그냥 처음부터 잘한 거 아닙니다. 처음부터 말을 잘하고 처음부터 생각을 잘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 노력을 했어요. 그만큼 부지런히 하고 뛰어다니고, 예. 손님 만나고 손님 만나면서 화술도 연구하고, 예? 토지에만 연구한 게 아니라 화술도 연구하고, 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이 손님을 어떻게 다뤄야 어떻게 좋은 땅을 권해줄 수 있는가 이런 것도 생각하고 끊임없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파트에 사시러 갈 때 중요한 겁니다. 투자를 한번 잘하면 몇 억을 벌 수 있고 투자를 한번 잘못하면 망할 수, 남의 말을 듣지 마세요. 내가 직접 노력해서 가보세요. 현장에 가서 둘러보고 그리고서 아파트 투자하세요. 예. 제가 알기에는 신도시에 투자하는 게 가장 많습, 맞습니다. 지금 비싸게 오른 지역에 가서 잘 지금 같은 하락기에 싸게 잡아야 됩니다. 경매로 잡으면 아무래도 뭐 칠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에 요즘에 잡을 수 있어요. 많이 나옵니다. 경매 물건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그죠? 팔십오 퍼센트에 잡아도 십오 퍼센트만 싸게 사도 오억짜리면은 칠천오백을 싸게 산 겁니다. 예, 거기서 명도 비용 조금 들어가고 그래도 그 아무런 문제 없어요. 또 명도에 대해서도 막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 어려워하지 마세요. 아, 정 어려우면요, 변호사한테 한 삼백 주고 내보내달라고 하세요. 변호사가 알아서 법적으로 다 내보내줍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명도에 대해서 막 생각하고, 아, 이거 이렇게 저렴하게 해도 뭐 그렇게 합니까? 그래봐야 일, 이백 차이인데. 예? 빨리빨리 해결해야 그 다음에 좋은 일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그 실전에서 있었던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없던 얘기를 만들어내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지금 뭐 저, 제가 중소기업체 세 개 가진 사장입니다, 지금. 예. 전 중소기업 지금 세 개 가지고 있어요. 연 매출도 지금 백억이 넘는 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저희 회사는 지금 이 불경기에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잘 버티고 있고 잘 나갈 겁니다, 앞으로도. 예. 그리고 지금 불경기에서 큰 돈은 못 벌고 있지만 그렇다고 저희가 힘들어서 부도날 지경 아닙니다. 저희는 지금 여러 가지 거래처도 계속 늘리고 있고 해서 지금 많이 확보했어요. 좀 있으면 추석만 세면 저희는 충분히 더 큰 이익이 날 겁니다. 지금도 이익이 나고 있지만 더 큰 이익이, 이익이, 이익이 날 수 있어요, 여러분. 예. 그런 식으로, 예? 불가능은 없습니다. 인생 살면서. 예? 죽기밖에 더 하겠습니까? 살아서. 예. 저는 젊은이들한테 말을 합니다. 예. 남이 공짜돈 바라지 말고 지금 정부에서 공짜돈 조금씩 나눠주니까 젊은 사람들 엄청 좋아해요. 예? 아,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받으니까. 그 오십만 원 받아서 당신 부자 됩니까? 예? 안 됩니다. 안 돼. 만약 내 자식 받나 받지 말라고 그러세요. 예. 저는 이번에 조국 사태를 보면서도 정말 한심했습니다. 예? 조국 정도는 부자예요. 오십몇 억씩 있는 사람이면. 그런 사람이 딸내미 장학금 받아 가지고 왔는데, 예? 저 같으면 받지 말라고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죠? 어려운 사람한테 줘야죠, 그 장학금은. 저도 저희 아들이 아주대학교 다닙니다. 예. 이번에 군대 갔는데 처음에 갔을 때 장학금을 팔십만 원 타왔더라고요. 제가 그랬어요. 야, 이거 타오지 말아라. 응? 그러니까 아빠 왜 그러냐, 이거 학교에서 공부 잘해서 주는 건데 타오지 말아라. 너는 이거 팔십만 원 없어도 학교 다니고 옷 사 입고 다 할 수 있지만 너보다 없는 애들, 그 팔십만 원이 없어서 공부 못하는 애들도 있다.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써라 그랬습니다. 지금 정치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 그렇다고 제가 뭐 조국 씨를 싫어하거나 전 정치에 대해서 얘기하기 싫습니다. 예, 솔직히. 근데 그 지금 그런 식으로, 예? 저희가 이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너무 남을 괴롭히고 남이 가져가야 될 거를 내가 가지려고 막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 막 눈에 불을 켜고 다니고, 옛날에도 보면요, 자기한테 십만 원만 손해 나오면 막 불을 켜고 싸우고 그럽니다. 왜 그렇게 삽니까? 십만 원으로 여러분 부자 됩니까? 예? 십만 원으로 떼부자 돼요? 안 되잖아요. 예? 부자가 안 되는 거는 버리세요. 버릴 줄 알아야 가질 게 있습니다. 크게 가질 때 가져야지. 작은 거 불안불안 하면서 하면서 하지 마세요. 제가 다소 성격도 거칠고, 전 뭐 성격이 거칠진 않지만 말하고 이런 게 좀 다소 투박하기도 하고, 뭐 많은 그 지식을 가지지 않은 사람처럼 보이지만 저는 실전에서 있었던, 실전에 삼십오 년 정도를 부동산을 했어요. 저보다 대한민국에서 잘한 사람 보지를 못했습니다. 저는 실전에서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예. 딴 사람 저처럼 실전에서 한 사람 어디 있습니까? 유튜브 막 뒤다보세요. 저만큼 한 사람 있어요? 전부 다 어디 주워 들은 얘기 가지고서 얘기하고, 예? 그런 사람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나까마. 나까마가 뭡니까? 일본말로 사기꾼. 예? 경험해보지 않은 얘기를 하는 놈들은 사기꾼입니다. 사기꾼. 저는 제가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전 제가 다 경험을 해봤습니다. 예? 땅도 사보고 토지도 사보고 제가 몇 개씩 가지고 있다 팔아보고 아파트 갭 투자도 해보고 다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전 지금도 중소기업 사장이에요. 저 유튜브로 돈 벌고 싶은 생각 없어요. 근데 제가 살아있는 동안 진실을 알리고 죽어야 되겠다. 어? 유튜브에서 수많은 유튜버들이 얘기하는 그런 과장되고 허황된 얘기가 아니라 도움이 안 되는, 자기가 해봤는데 뭐 어떻게 됐다, 뭐 감을 가지고 했다. 무슨 감을 가지고 합니까? 예? 감을 가지고 하려면요, 저처럼 삼십몇 년 해야지 그 감이 생길까 말까예요. 저도 감을 가지고 안 하는데 배우고 노력해서 해야 됩니다. 노력해서 여러분. 예? 배우고 노력하고 그 경험을 했을 때 그 성공도 나오는 거지. 그냥 어쩌다 한두 개 해서 야, 내가 성공했어, 아, 내 부자야. 어? 뭘 부자입니까? 아이고 참. 예? 저도 어디 가서 부자라고 안 합니다. 저 부자도 아니고 그냥 열심히 사는 거예요. 열심히요. 그리고 지금 이 모습이 저는 행복합니다. 차 이런 소렌토 이런 거 낡은 거 타고 다니지만 제가 돈이 없어 뭐, 저를 아시는 많은 분들이 있잖아요. 제가 돈이 없어서 이런 거 탑니까? 예? 나 이거 타는 게 행복해요. 저는 좋은 차 외제차 타는 거보다, 저도 옛날에 외제차 다 타봤어요. 아시잖아요. 그죠? 다 필요 없는 짓이더라고요. 필요 없는 짓. 필요 없는 짓을 돈 들여서 했던 거예요. 그래서 안 하는 겁니다, 제가. 예? 제가, 어? 저희 와이프도 그래요. 왜 여보 돈 많이 번다는데 왜 집에는 좀밖에 안 주느냐? 예? 저는 그래요. 야, 집에 돈을 싸놓으면 뭐하냐? 어? 아니, 회사에다 싸놓으면 뒤통수 안 맞아. 집에 싸놓으면 참 강도 들면 뒤통수 맞아요. 뭐하러 그 짓을 합니까? 그리고 돈을 쓸 만큼만 있으면 되지. 뭘 그렇게 넉넉히 막 싸놓고 가져가면 뭐 하실 거예요, 그거요? 가져가서. 예? 자랑할 거예요? 돈 자랑? 어디 가서? 먹고 싶은 거 있잖아요. 돈 십만 원어치만 먹으면 배 터지게 먹습니다. 아무데나 가도. 여러분, 돈에 대해서 너무 막 인색하게 굴거나 너무 저기 하지 마세요. 예, 아파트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마음속에 투자도 있고 마음속에 행복이 있습니다. 예, 저는 지금의 제 모습이 행복해요. 예, 추석인데 집에 안 갔습니다. 왜? 뭐 다른 일이 있어서? 아닙니다. 유튜브 하려고? 아닙니다. 예. 그냥 요번 하, 요번 추석은 아무데도 안 가고 그냥 혼자서 편안하게 이렇게 쉬, 돌아다니면서 쉬고 싶어요. 그러면서 새로운 걸 구상하고 싶기도 하고, 예. 긴 시간, 긴 날 이렇게 편하게 노는 게 없잖아요. 또 집에 가면 처갓집 가야지 뭐, 어? 와이프한테 잔소리 들어야지 뭐 힘들잖아요. 그런 것보다 이번 추석은 좀 생각하면서 혼자서 차 타고 다니고 여행 다니면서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생각. 많은 생각도 해보고, 또 내 삶은 올바르게 살고 있는가, 나는 남한테 해코지 한 적은 없는가, 이런 것도 생각해보는 그 추석을 지내려고 그래서 제가 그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그 제 얘기가 다소 격하게 들리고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현실에 기반으로 한 겁니다. 예. 아이들한테도 뭐 공부해라 공부해라 하지 마세요. 예. 아이들한테 왜 공부하라 공부하라 합니까, 여러분? 예? 공부 안 해도 자기 다 자기 길 찾아가요. 노가다로 해서 성공하는 사람도 있고, 예? 선장으로 성공하는 사람도 있고, 건축업자로도 성공하고 다 합니다. 예? 하물며 고기 잡는 어부로도 성공하는 사람도 봤어요. 근데 뭐 공부 공부하면서 뭐 아니 뭐 대통령 되고 국무총리 되고 이래야 성공하는 겁니까? 법무부 장관 되고 이래야 성공하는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음, 우리 조금 터놓고 편안하게 살자고요. 편안하게. 제가 요거 딱 방송 끝내고요. 바로 원룸의 위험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할, 할 거니까요. 예, 감사합니다. 예.